안녕하세요. 그냥 다 괜찮아 입니다. 오늘 해볼 얘기는 썸네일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먹는 걸로, 실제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걸 잘 보관하면 돈이 되는 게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실제로 어떤 물건은 일 년 만에 세 배가 뛴 것도 있어요. 이 정도면 뭐 거의 작년에 비트 광풍 뭐 저리 가라 아니겠습니까? 세 배인데. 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 뭐 같아 보이세요? 디자인 되게 예쁘죠? 까볼게요. 이거는 제가 이미 어, 열어서 먹고 있던 거예요. 아, 안 열려, 이씨. 짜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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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짠! 여러분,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 이거의 정체는 바로 보이차입니다. 차, 네, 마시는 차입니다. 먼저 일단 차 한잔 하고 시작하시죠. Cheers. 음, 잘 익었군. 아이, 맛있네요. 네, 제가 보이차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요즘 홈쇼핑에서 한참 보이차 다이어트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 보이차입니다. 그런데 색깔도 좀 다르고 어, 뭔가 모양도 좀 다르죠. 다이어트용 식품으로 파는 그 보이차와 이 보이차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이 차는 생차, 그리고 다이어트용으로 따로 가공돼서 나오는 건 보통 숙차를 쓰는데요. 그래서 보이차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생차와 숙차. 보이차에 대한 얘기는 따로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요. 우선 오늘의 주제인 보이차가 어떻게 돈이 될까입니다. 먼저 제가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그래프 보이시나요? 이 그래프 보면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는 거 보이죠? 이게 무슨 주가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비트코인, 비트코인 같기도 하죠. 네, 이게 중국 도매상에서 보이차를 사고 팔 때, 어, 이루어지는 가격을 이렇게 공지해 놓은 겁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가격은 계속 변동이 일어나죠. 어떤 시장이나 그렇듯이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고요. 수요가 없으면 가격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물건은 이천십칠 년 대익이란 회사에서 나온 헌원호라는 보이차입니다. 어, 당시에 굉장히 고급으로 비싸게 나온 차품이었는데요. 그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찾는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은 가격이 무려 세 배나 뛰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우, 놀래라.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차는 녹차, 홍차 이런 류를 주로 생각하죠. 그런데 중국에서는 정말 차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응? 응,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죠? 녹차, 홍차, 백차, 청차, 황차, 흑차 이렇게 여섯 가지를 육 대 차류라고 부르는데요. 다른 차들과 달리 흑차에 들어가는 보이차의 특징은 뭐냐면 시간이 지나서 잘 익을수록 맛이 더 좋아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무려 삼십 년, 오십 년 전에 만들어졌던 골동 보이차라는 물건들은요, 지금 뭐 억 단위가 넘어가는 것들도 있어요. 그만큼 희귀하기도 하고요. 좋게 잘 보관하기가 어렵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후발효가 일어나면서 맛이 점점 좋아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보이차의 가격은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아까 도표로 보여드렸던 헌원호라는 차품은 중국 보이차 회사들 중에 가장 큰 대익이란 회사에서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비싼 모료, 비싼 원료들을 가지고 야심차게 준비해서 만들어낸 어, 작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엔 사람들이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서 안 먹어, 맛에 비해서 어, 가격은 너무 비싸, 이렇게 생각해서 안 먹겠다고 오히려 반감을 일으키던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중국도 똑같아요. 비쌀수록 잘 팔립디다. 그리고 투기꾼들도 가세해서 가격 상승을 더 부추겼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 출시했을 때에 비해서 일 년이 조금 더 지난 지금 헌원호 어, 한 편 혹은 한 통 혹은 한 건, 이 가격은 출시가에 비해서 세 배나 올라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보이차를 사면 그렇게 가격이 다 오르느냐 라고 하신다면, 아, 아 죄송해요. 네, 가격이 안 오르는 것도 많고요. 그 다음에 사라지는 것들도 많아요. 네, 결국 어떻게 보느냐 하는 관점의 차이인데요. 어, 투자 시장으로 만약에 바라본다면 사람들의 수요가 많은 차품일수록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런데 사람들한테 외면받거나 관심이 없어지는 차품들은 그냥 조용히 사라지거나 정말 마실 사람들만 사거나 그것도 아니면 계속 묵혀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건 계속 묵혀지다 보면 어느 순간 보이차는 잘 익어서 맛이 좋아질 확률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서 갑자기 맛이 좋아지는 보이차의 수요가 늘어나서 가격이 팍 뛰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왕새라는 차품처럼요. 왕새의 가격 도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출시할 때보다 계속 가격이 떨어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시월 들어서 가격이 푹 상승했죠. 아마 차품이 좋아질 가능성을 누군가가 봤던가 아니면 음, 생각보다 재평가가 시장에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저는 이 왕새 조금 가지고 있는데요. 팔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이 왕새를 산 이유는 투자의 이유가 아닙니다. 데익이란 회사에서는 그 해 그 해마다 어, 띠를 상징하는 동물을 이용해서 이 띠 기념병을 만드는데요. 이천십팔 년 개해를 맞이해서 개띠병, 이 왕새라는 어, 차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올해 어, 개띠 사람을 한 명 탄생시켰습니다. 저희 아이인데요. 저희 아이가 올해 태어나서 만약 이 차를 잘 보관해서 삼십 년 후 우리 아이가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전 많이 늙었겠죠. 어쨌든 우리 아이가 서른 살이 되었을 때 네가 태어난 해에 아빠가 기념으로 널 주기 위해서 사놓은 차야 라고 얘기하면서 함께 이렇게 차 한 잔 기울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기념으로 조금 넉넉히 사뒀어요. 어, 삼십 년 동안 맛이 계속 변해가는 걸 즐기면서 저도 마시고, 그리고 삼십 년 후에 우리 아이에게도 어, 주면서 기념이 될 만할 것 같아서 저는 이 왕새를 조금 넉넉하게 구입했습니다. 조금 더 깊은 얘기는 훨씬 더 긴 시간이 필요해서 나중에 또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은 보이차가 투자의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 돈이 될 수도 있다입니다. 오늘 차 한잔하면서 드릴 말씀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Cheers!